고개를 밑에 쪽으로 숙이고요. 내 다리 위에 둔 다음에 이렇게 손등 바닥 쪽으로 아기 등을 세게 다섯 번 쳐주는 거예요.
원장님, 아이 키우면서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순간 중에 하나가 내 아이가 무언가를 먹다가 갑자기 숨을 못 쉬고 캑캑거릴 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건 정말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한데요. 사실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꼭 다루고 싶었던 이유가 저희 쌍둥이 첫째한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닥터맘님 아이한테요?
네네. 저희 아기가 팔 개월쯤이었는데 동결 건조로 된 배에 과자를 먹다가 갑자기 얼굴이 파래지면서 캑캑 거리더라고요. 제가 바로 옆에 있어서 바로 등을 세게 두드려서 뱉어내기는 했는데, 와, 소아과 의사인 저도 되게 눈앞이 하얘지고 막 식은땀도 나고, 이제 아기들 기도 폐쇄는 그렇게 갑작스럽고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와, 이거 듣기만 해도 정말 심장이 철렁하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정말 모든 부모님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되겠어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아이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인형으로 저하고 함께 꼭 같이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닥터맘님, 근데 아이가 갑자기 숨을 못 쉬고 있어요. 제가 너무 당황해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럼 가장 먼저 딱 하나만 해야 된다면 그게 뭘까요?
일단 첫 번째는 일일구에 신고하는 거예요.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으면 일일구에 신고해 주세요라고 외치고 바로 응급처치를 시작하는 게 좋고요. 다만 제일 첫 번째는 신고가 우선입니다.
그럼 응급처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막 이유식 시작한 한 살도 안 된 아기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한 살 미만의 영아는 이렇게 합니다. 먼저 아이의 턱을 한 손으로 잘 받치고요. 아이 머리가 아래로 향하도록 다리 위쪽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엎드리게 하는 거예요.
아, 고개를 먼저 숙이게 하는군요.
네, 중력 방향으로 잘 나올 수 있게 고개를 밑에 쪽으로 숙이고요. 이제 다리 위에 둔 다음에 이렇게 손등 바닥 쪽으로 아기 등을 세게 다섯 번 쳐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다섯 번 쳤는데도 그대로 오면요.
네, 그대로라고 하면 아기를 다시 거꾸로 이렇게 받쳐서 뒤집은 후에 이번에는 가슴 사이에 이쪽을 눌러주는 건데요. 다시 한번 다섯 번 강하게 세 번 눌러주는 거예요. 한번 하실 때 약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안에 있는 이물질이 급격하게 확 나올 수 있도록 세게 강하게 압박을 다섯 번 눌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린 아기들인 경우인 것 같은데 좀 커서 만약에 아장아장 걷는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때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아기가 컸기 때문에 아기가 일단 의식이 있는 상태로 캑캑거리기만 한다 그러고 기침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일단 등을 먼저 세게 다섯 번 두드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어, 제가 지금 알기로는 저는 보통 아이 뒤로 가서 배를 꽉 끌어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하임리히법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하임리히법으로 알고 있는 복부 밀어내기인데요. 이천육 년에 미국 적십자에서 지침이 바뀌었어요. 일단 등을 먼저 두드리는 것하고 복부를 밀어내는 거하고 효과는 비슷하다고 보기 때문에 등을 먼저 두드리는 것이 좋다고 권고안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럼 등을 만약에 다섯 번 쳤는데도 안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때가 우리가 알던 하임리히법을 하는 거예요. 아이 뒤에 서서 한 손은 주먹을 쥐고 다른 손으로 감싼 뒤에 아기 명치하고 배꼽 사이에 대고 위쪽으로 강하게 당기듯이 압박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응급처치를 하다가 아이가 의식을 잃으면 어떡하죠? 좀 걱정되는데.
네, 의식이 없어지면 그때는 이제 하임리히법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심폐소생술 씨피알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듣기만 해도 너무 무서운데 이런 상황이 아예 생기지 않게 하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 혹시 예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이렇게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아이 목에 안 걸리게 하는 예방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아기들 기도 폐쇄는 정말 사소한 것에서 시작이 돼요. 특히 아직 씹고 삼키는 게 미숙한 돌 이전 아기들은 간식을 줄 때 굉장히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특히 위험한 음식이 있을까요?
네, 제가 절대 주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떡인데요. 그리고 끈적하고 물렁한 젤리 같은 거. 이런 음식들은 먹다가 기도에 한번 달라붙으면 아무리 등을 세게 치고 막 배를 눌러줘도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정말 너무너무 위험해서요. 그리고 구강기 아이들은 모든 입으로 가져가니까 삼킬 만한 작은 물건들은 아예 집에 두지 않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 정보네요. 그러니까 오늘 정말 아이를 키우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을 알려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의사인 저도 머리로만 아는 거하고 목으로 직접 해보는 거하고 위급한 상황에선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아기가 잠들었을 때 집에 있는 인형이나 쿠션 같은 거 가지고 오늘 배운 손의 위치하고 자세를 꼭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연습한 몇 초가 우리 아이의 평생을 살릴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육아를 응원할게요.